저 메이크업 되게 오랜만에 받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공복이어서 어제 또 먹지 않았더니 붓기가 싹 빠졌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 오늘 저희가 광고 촬영했어.
쿠후! 소리 질러!
이거는 풀무원 다논 요거톡!
톡톡 요거톡.
짠.
짠.
아, 죄송한데 밑에 턱에 다 묻었어요, 연씨.
양 진짜 많아.
야, 소리 에이에스엠알이야? 음, 핵맛.
아니 원래 사실 요거트에 넣으면 과자가 좀 요거트에 젖어서 뒤를 못 펴지 않을까 했는데 너무 바삭해.
음, 음. 전혀 그런 거 없어. 전혀 그런 거 없어. 맛의 밸런스가 되게 있다.
음, 당 떨어질 때 이런 거 하나 먹으면
아침에 간편하게 먹고 나갈 때 진짜 좋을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밀껍질에 요거트 안 먹어요.
왜요? 제발 제발.
내 꿈이 그거였어. 돈 벌게 되면 요거트 껍질은 절대 혀로 핥아먹지 않겠다.
사치.
어, 이게 나한테는 작은 사치인 거야.
아, 너무 맛있다.
벌써 다 먹었어?
음.
음.
아.
아니, 한 끼 대용으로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아, 순삭. 어쨌든 이 맛있는 요거톡을 또 저희가 이렇게 알리게 됐다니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제 이거 요거 촬영 현장까지 공개할 거니까 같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뿅!
요거톡. 우후, 오랜만에 또 경기 후에 이렇게.
와. 아, 촬영장 냄새.
아, 영광이에요.
와.
사진을 또.
안녕하십니까. 이런 조명 처음 봐요.
우와.
태양만 한데?
우와.
자꾸 홍현이가 여기에 달걀 들어있다고 맨날 물려요.
어, 그러니까.
오.
열심히 만들었어. 테스트가 제일 떨려.
나, 나도 테스트가 제일 떨려. 와.
너무 할.
오!
제일
또.
정신이 어렵다.
왜 화를 내? 얼굴 남자가 얼굴 작아지고.
정신이 없어.
이거 앞에 내려가지고 광대 가려지잖아. 그래서 머리 길러야 돼. 네.
머리, 머리.
왜? 머리 망가지지 말라고.
아니, 지금 너가, 너가 막.
나 괜찮아.
마음 아까네. 어, 지은아, 나 거울 한 번만. 초코말 치아에 꼈을 수도 있어. 그냥 자유롭게 해요.
네.
손은 손으로 해도 되죠?
아, 예쁘다. 응.
가만히 듣자 하니까 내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아니야, 홍현희 얘기야.
귀여워.
위치를 똑같이 해야 되나?
아니요, 아니요. 자연스럽게 들어주세요.
아, 괜찮아요.
얼굴 안 가리기만 해주시면.
노란 맛이 그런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약간, 약간 이러고 있는데.
아.
요거
이거 세 가지 맛이야.
자, 뭐뭐 있어? 초코.
그래놀라, 이거 스타볼.
우와. 전에 누가 챙겨주신 거 아니에요, 몇 개? 실장님들 몇 분 갖고 가신 거 아니에요?
천천히 먹어. 요것도 먹고 체하면 어떡해. 야, 청포묵 먹는 줄 알았다, 연이야. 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세 개째 아니야?
지금 세 개, 세 개째. 요거 원래 좀 많이 먹으면 물리거든, 솔직히 얘기해서. 근데 이거 지금 계속 먹겠어.
나 신호 왔어, 화장실.
어우,
무슨 요거톡 한 거 아니에요? 그냥 화보.
야, 화보야. 화보. 멋있다.
되게 비율이 좋으시네요.
어, 멋있다.
멋있다.
오. 네, 될 것 같아요. 아, 귀여워.
자, 밝은 표정으로 자, 하나,
아, 너무 예쁘다.
밝고 상큼하게 톡, 톡! 하나, 오, 나이스. 예쁘다. 오, 예쁘다, 예쁘다. 네.
맛있다 진짜.
음! 이게 애교 포인트예요. 이런 거 지울 필요가 없어. 이런 거 묻어 여지를 남겨놔야 돼.
아니 닦아줘.
왜?
닦아줘.
거품 묻었냐고 해서 좀 키스해줄 수 없니?
아니야, 그거 지났어 이제 트렌드. 그 길라임씨 세대잖아 그거는.